8번 나무입니다. 이 소나무 특수목으로서 이 근원경은 약 35전이며 수고는 약 한 2m 정도가 됩니다. 거의 분재 수준에 이릅니다. 근간에서 네바리 부분이 상당히 발달이 잘 되어 있으면 간에 보시면은 이 피성이 상당히 아름다운데요. 거의 구갑피로서 두께는 약 한 7cm 정도에 이릅니다. 작품 생활은 집을 보시면은 알 수 있듯이 약 한 25년 이상을 작품 생활을 해왔습니다. 작품성이 매우 뛰어난 소나무 특수목으로 보여집니다.